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블루디오에서 나온 wireless 블루투스 earbud 파티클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블루투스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는데 블루디오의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은 어떤 제품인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네, 구성품으로는 블루디오 충전 cradle이 들어있고 이어폰이 따로 분리가 되어서 패키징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cradle 안에 이어폰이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블루디오 제품은 따로 이렇게 들어있어서 넣어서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전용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 추가 ear tip 두 쌍이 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역시 설명서에 한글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cradle이 생겼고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충전 중에는 안쪽에 있는 엘이디 표시등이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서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블루디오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고 뚜껑은 찰싹 잘 달라붙긴 하지만 힌지 부분이 매우 헐렁헐렁하게 되어 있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earbud에는 골드 색상으로 버튼 부위와 하단 마이크 부분이 처리가 되어져 있어서 블랙과 골드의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페어링을 시도를 하면 파티클이라고 나오는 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연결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에어팟처럼 착용 감지 센서가 있는데요. 양쪽이 다 있는 것이 아니고 오른쪽에만 있어서 오른쪽 이어폰을 뺄 때는 자동으로 재생과 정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동으로 정지 재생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earbud의 동그란 부분이 물리 버튼이라서 직접 눌러서 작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번 누르면 재생 정지를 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을 두 번 누르면 volume up, 왼쪽을 두 번 누르면 볼륨 다운, 오른쪽을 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다음 곡, 왼쪽을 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이전 곡, 세 번 누르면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네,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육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사용을 하였고 사용시간은 약 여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사 회 충전 시 삼십 시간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루디오의 특허 기술인 브이에프티 벡터 제어 저음 보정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이어폰 음질이 더 좋고 잡음이 없으며 통화 음질이 더 좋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소감은 저음 부분보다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 통화 음질은 좀 더 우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질을 얘기해 보자면 상당히 맑고 청아한 그런 고음 부분에 중점을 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중저음 부분은 약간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고음 부분으로 강조가 되어서 깔끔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중저음을 울려주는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맞지 않을 것 같고, 뭉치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고음 부분을 잘 표현해주는 그런 사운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이 정도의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좋은 음질을 들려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맑고 깨끗한 소리를 원하시는 고음 성향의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화 음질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블루디오의 파티클 제품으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블루디오 파티클 제품으로 시끄러운 카페 사운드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통화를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블루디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품 전체가 상당히 가벼운 편이어서 무게에 대한 부담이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준수한 품질의 사운드와 통화 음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